친구의 소개로 만난 여성과 좋은 관계로 이어지는 방법 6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세 번 만날 때까지 서두르지 말고 얌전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 교과서적인 방법이거든요. 여성과 첫 만남부터 세 번째 만남까지 진심과 정성을 다해야 하는 것은 당연하고요. 그러나 술 마시러 가자거나 스킨십 같은 행동은 절대 하지 마시길 바래요. 다만 여성이 먼저 스스로 다가오는 경우에는 예외입니다. 둘째, 자신감 있고 당찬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너무 잘난 체를 하거나 허세를 부려서는 안 되고요. 대화 시에는 자주 눈을 마주치고 가끔씩 웃어주면서 명확하게 얘기해야 하거든요. 셋째, 예의 있게 행동해야 합니다. 차량으로 함께 이동할 경우에는 당연히 차문을 열어줘야 하고요. 식당에 가서는 주문할 음식을 미리 생각해놨어도 반드시 여성에게 먼저 물어봐 주시길 바랄게요. 이때 여성이 남성에게 알아서 주문해 달라고 하면 남성이 생각했던 음식을 얘기하면 되거든요. 여성을 먼저 생각하고 예의 있게 행동하면 여성은 남성을 더욱 매력적으로 보거든요. 또한 남성이 어릴 적 좋은 환경에서 가정교육을 잘 받은 것으로 여성은 생각하게 되거든요. 넷째, 여성이 하는 말을 잘 경청해야 합니다. 여성을 숙소로 데려가기 위한 급한 생각은 잠시 접어두시고 여성이 중요하게 여기는 관심사를 잘 챙기시길 바랄게요. 또한 여성에게 친절히 대하고 존중해야 하며 편안함과 다가가기 쉬운 이미지를 충분히 보여줘야 해요. 다섯째, 솔직하게 얘기해야 합니다. 여성에게 거짓된 희망을 심어줘서는 안 되며 거짓말을 하게 되면 다음의 기억을 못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나 여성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너무 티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거든요. 여섯째, 여성의 복잡한 감정에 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성이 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은 경우에는 전남친에 대한 미안함을 갖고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성이 은연중에 전남친 얘기를 하게 되면 남성은 질투나 불안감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때 남성은 감정에 솔직하게 대응하는 것도 좋지만 여성의 전남친을 비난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고요. 또한 여성이 감정을 정리하는 동안 재촉하지 말고 마음을 잘 추스릴 수 있도록 충분한 여유를 가져야 하거든요. 참으로 쉬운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6가지는 제 주변 연애를 잘하는 친구들의 공통된 의견이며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 위와 같은 방법을 했음에도 여성과의 관계가 잘 풀리지 않는다면 신속하게 다른 인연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